수리부속 이렇게 요구를 했을 때 뭐 서로 그 miscommunication이 있다든가 뭐 이래가지고 뭐 좀 낭비하거나 이런 일은 없나요?
아, 그런 일도 있죠.
어.
어, 근데 이제 뭐 많지는 않은데 대표적으로 이제 이건 조그만 일이지만 당시 언론에 보도가 돼서 상당히 국민들도 놀라고 또 군이 비난을 받았던 일 중에 하나가 저도 깜짝 놀랐는데 세 개를 사오라고 했더니 삼백 개를 사왔다라고 <laughs> 언론에 크게 났어요.
음. 아, 그래요?
백 배나 더 주고 샀다. 이런, 이런 멍청한 놈들이 있느냐 하는 건데요. 당시 조달본부가 있을 때 삼백 개가
아, 세 개가 필요한데 백 개짜리 포장을 세 개를 보냈구나.
세 봉지를 사온 거죠.
어.
뭐 그럴 수가 있다고 보는데 그게 이제 매우 비싼 것 같으면 그럴 수가 없는데 아주 싼 볼트 너트류는 이렇게 포장 단위로 팔거든요.
아, 우리 철물점에 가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철물점에 가면 봉지로 파니까 세 개 달라고 그러면 잘못 줘가지고 한 백 개짜리를 줘요.
지금 보면 그래서 이제 신청할 때 이렇게 신청 단위를 체크하게 돼 있거든요.
예.
그거를 한 개, 두 개는 이에이로 적는데 봉지로 돼 있는 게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단위가 봉지로 돼 있는 걸 그냥 세 개로 판단하고 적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당시에 이렇게 그, 어, 군인, 군사정권이라고 보는 거죠.
음.
정부에 대한 반감이 가득했던 기자들이 옳거니 너 혼 좀 나봐라 하고 그래서 당시 국방장관이 그 보도를 보고 뭐 그 당시 조달본부장을 불러가지고 그 봉지를 집어던지고 했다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외국에서 뭘 사오거나 뭐 할 때 중간에 이제 그 소위 브로커들이 있어요. 이게 이제 현지 사정에 잘 모르는 이 공무원들이나 이 데스크에 이렇게 뭔가를 중개해주는 사람들이 있죠.
네, 브로커들이 있어요. 근데 중개인, 중개인이라고 하고 또 뭐 에이전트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소위 우리 이제 예, 그 에이전트들의 역할이 크고 굉장히 긴요한 일을 해요.
네.
공, 공무원들이 하기 어려운 일들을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거기를 거치면 또 이제 뭐 문제가 생기는 일도 있겠죠.
비용이 상승하죠, 반드시.
음, 음.
비용이 상승하는데 그 비용이 그 사람들이 하는 대가보다 너무 많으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를 통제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군은 어, 이백만 불 이상의 그런 무기 구매할 때는 그런 반드시 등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등록해서 하고 있고요.
어, 어.
실제 업무를 하다 보면 저희들이 아주 대규모 무기체계 막 수천억 되는 무기체계는 해당 업체하고 직접 협상하고 어, 하나하나 따져서 하지만 그렇지 않은 어, 이 장비들이 있거든요. 수리부속류. 이런 경우는 우리가 그걸 사겠다고 공고를 하면 해당 국가에서 누가 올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국내에 있는 그런 에이전트 회사들이 음. 쉽게 말하면 이 군수품 무역회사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그 사람들이 해당 회사하고 접촉해서 중개 역할을 합니다.
사실 뭐 그런 에이전트들이 있으니까 인력도 절감할 수 있고 노력도 어, 절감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거기를 거치다 보니 또 이제 무리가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과거에는 이제 그 업무가 복잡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이제 뭐 돈을 떼이는 일도 있단 말이에요.
음.
뭐 대표적으로 예를 하나 들면 과거에 프랑스에서 저희들이 포탄을 한 오십억 원어치 구매했어요.
어.
근데 이제 구매 방식이 우리가 대금을 주는 방식이 요즘에는 대부분 다 은행에 가서 이렇게 송금 방식으로 해요. 지금 어느 계좌로 입금해달라 이런 식으로 입금을 처리하면 수수료도 싸게 먹힌단 말이에요.
근데 어, 이런 대금 관련해서 상대편의 신용도가 불안할 때는 신용장 방식을 요구합니다. 근데 과거에 우리 정부가 구십 년대에 초에 우리 정부의 신용도도 그렇게 높지 않을 때 어, 프랑스에서 어떤 놈이 신용장으로 결제를 요구한 거예요.
그래.
그래서 우리가 신용장은 쉽 말하면 자기들이 수출에 필요한 수출 서류를 다 준비해 오면 한국의 은행에서 돈을 보내는 겁니다. 이 수출 서류를 조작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게요.
근데 그거는 요즘에는 그런 일이 쉽지 않은데 그 당시에 포탄을 구매했는데 포탄 오지 않고 수출 서류로 돈만 빼간 일이 있었습니다.
어허.
저희가 어 그거를 국방부 포탄 탄약 사기 사건이라고 당시 언론에서 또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었죠.
예.
그래서 프랑스 무관이 현지에서 그 회사 뭐 에피코라고 하는 회사였는데 회사를 찾았는데 뭐 유령 회사였다는 거 아닙니까?
덩치가 크다 보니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겠습니까? 또 한국군이 수출하는 무기의 경우도, 우리가 수출하는 무기의 경우도 또 우리가 이제 그 뒤에 관리하는 이 정비 능력과 관련해서 어 여러 가지 이 고려 요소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 방산 수출국으로 이제 자부심을 갖고 뭐 경제에 기여를 한다 하겠지만, 야, 이것도 국가적 차원에서 잘 체크하고 관리해야 될 분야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이제 우리가 무기를 수출하고 난 다음에 이제 운용 유지하는 단계에도 우리는 개입하고 싶고, 그 follow-up을 하고 싶은 겁니다. 후속 군수 지원도 계속해서 하고 싶고, 또 어 실제로 그렇게 해주기를 원합니다. 상대편 국가도.
음, 음.
그리고 어느 정도 돼서 자기 스스로 어 독자적인 능력을 갖추기를 또 원하고요. 그 과정에서 저희들이 핵심 기술은 노출되지 않도록, 그리고 또 노출되지 않도록 노력도 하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뭐 폴란드라든가 이런 나라에 어 저희들이 수출하고 있는 경우에 후속 군수 지원, 정비하고 운용 유지 분야도 굉장히 밀접하게 논의를 합니다. 그리고 어 그런 면에서 향후 수, 추가적으로 부과되는 이렇게 금액 상승도 있죠. 사실 경제적인 이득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해당 기술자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배워야 되고, 또 상당 부분 교류가 활성화되고, 최근에 어 폴란드의 공군 조종사들이 한국에 와서 교육받고 가지 않았습니까?
네.
앞으로 정비사들도 당연히 한국에 와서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음. 그러면 어, 한국말도 좀 배워야 훨씬 용이하겠고요. 음. 저희도 영어로 된 교범을 만들어서 주긴, 기술 교범을 주긴 하지만 어, 그 사람들이 한국에 있는 기술자들이 현지에 가서 지원하고 하면서도 어, 우리 영향을 받고, 또 우리가 장비를 업그레이드한다. 지금 케이 나인, 케이 나인 에이 원을 업그레이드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업그레이드 될 요소들을 자기들도 원하거든요.
네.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하게 돼서 끊임없이 이 교류가 지속되고 후속 군수전을 하고, 저희가 미국으로부터 계속 무기를 사올 수밖에 없는 그런 종속적인 관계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어, 무기를 수출한다는 것은 무기 하나 이전한다는 뜻이 아니고 국가 간의 이제 협력 관계가 이걸 매개로 긴밀해진다, 이런 차원에서 볼 수도 있겠어요.
네. 수 박사님이 지난번에 한번 지적하셨듯이 군이 쓰고 있는 무기를 외국의 어떤 국가가 쓰면서 있다, 거기에서 무기를 만들기도 한다 하는 것은 유사시에 우리의 무기고가 바로 거기에 있다고도 간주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전략적으로도 어, 우리 군사력이 강화되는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셨지만 interoperability가 확보된 동일 종류의 무기들이 여러 나라에 있다는 것은 우리 안보 수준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어, 결과가 될 거고요. 또 이걸 통해서 이제 우리 경제에도 어, 도움을 준다 생각하면 어, 기대가 크고 온 국민이 이제 성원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군대 군대는 어, 이런 그 방산 분야, 무기 분야, 국방 정책 분야를 뭐 모두 아울러서 어, 꾸준히 국민 여러분과 소통하고 군에 요구할 것, 당국에 꼭 촉구할 것, 이런 문제까지도 제기하고 어, 이렇게 꾸준히 운용해 나갈 생각입니다. 군수 방산 분야의 전문가 김철환 교수 모시고 나누는 이 대화 꾸준히 이어가겠습니다. 오셔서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기회가 되는 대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